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엔티피와의 연애에서 벌어질 수 있는 재미있는 특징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썸에서는 까다로운 손절왕이지만 연애를 시작하면 의외로 헌신적인 이엔티피. 그렇다면 이엔티피와 연애하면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이엔티피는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상대를 아주 철저하게 분석합니다. 처음엔 이 사람이 나랑 잘 맞을까? 부터 시작해서 성격, 대화, 스타일, 취미 등 모든 면을 꼼꼼히 따져보죠. 첫인상은 괜찮지만 대화가 미묘하고 취미도 별로다 싶으면 결론은 간단합니다. 바로 손절. 이엔티피와의 연애가 어려운 이유죠. 썸의 장벽이 워낙 높거든요. 그리고 판단이 틀리면 어떻게 하냐고요? 네, 그럴 땐 이 주 만에 정이 뚝 떨어져서 관계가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엔티피가 선택한 사람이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엔티피는 한번 마음을 열면 반전 매력을 보여줍니다. 찐사랑을 만나면 스스로 을이 되겠다고 나서는 경우도 많습니다. 평소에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던 이엔티피가 뭐 먹고 싶어? 네가 좋아하는 걸로 하자. 라고 말하는 모습 상상이 되시나요? 이런 모습이 이엔티피만의 특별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이엔티피는 연애 상대와의 시너지와 새로운 자극을 정말 중요하게 여깁니다. 항상 새로운 자극을 주는 상대와 오래간다는 말 정말 딱 맞죠. 그래서 이엔티피와 연애하면 매번 새롭고 특별한 데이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극이 부족해지면 그땐 정이 떨어질 위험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엔티피는 관계가 틀어지면 확실히 끝냅니다. 손절할 땐 뒤도 안 돌아보는 냉철함을 보여주죠. 다만 그 전에 항상 세 번의 기회를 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문제가 세 번 해결되지 않으면 그 순간 관계를 정리해버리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엔티피와 연애를 고민 중이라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썸 단계는 어렵지만 한번 연애가 시작되면 헌신적입니다. 둘째, 새로운 자극과 시너지를 함께 만들어야 관계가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점. 오늘 이엔티피와의 연애 특징에 대해 재미있게 이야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경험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